오늘은 전기 차량과 하이브리드 차량의 경고등 점등 P1B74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B74는 고전압 배터리거나 BMS거나 둘 중에 하나의 정답이 있습니다. P 계기판에는 지금 오늘 보는 차는 계기판에 경고등이 떠 있고, 레이 전기차입니다. 레이 EV 차고, 계기판을 보면 계기판에는 경고등 램프가 떠 있습니다. 그걸 정비를 하라고 하는 스패너 모양의 그림이 떠 있고, 고장 코드를 보면은 고장 코드는 이렇게 P1B74 고전압 배터리 전압 sensing 셀, 저는 sensing 라인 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레이 지금 전기차의 데이터를 보면은 이 셀 값이 나오기 때문에 셀 1번에서 쭉 나옵니다. 전기차는 셀 1번에서 쭉 전 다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셀 값이 이렇게 나오는데 총 셀 값이 88번까지, 1번에서 88번까지 셀 값이 나옵니다. 쭉 이렇게 BMS로 들어가서 진단기를 전기 차량에 BMS로 들어가면 진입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43번이 보면은 여기 0V가 나와, 0.02V가 나옵니다. 즉 44번에 43번에 0.02V, 나머지는 4.06V, 4.08V 편차가 별로 없는데, 1번에서 쭉 이렇게 셀 값을 보면은 43번, 42번은 4.06, 43번이 0.02V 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44번 셀이 전압이 지금 셀이 죽었다는 겁니다. 셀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 차량은 셀 하나가 문제가 발생됐기 때문에 고전압 배터리가 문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셀을 쭉 볼 때 다른 거는 다 4.08, 4.06 편차가 별로 없는데 하나가 이렇게 0.43번 셀이 배터리 셀 전압이 0V가 나온다. 그러면은 바로 답이 이제 알 수가 있겠죠. 답은 고전압 배터리 셀 불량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됩니다. 다시 오늘 그리고 같은 전압이라도, 자, K5 하이브리드입니다. K5 하이브리드에 한번 보면 K5도 에러 경고등 점등이 P1B74 똑같습니다. 1B74 똑같고 경고등이 점등되고 차량은 K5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자, 고장 코드는 이렇게 전기 차량하고 똑같이 P1B74 고전압 배터리 전압 센싱 라인 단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고전압 배터리 문제거나 아니면은 BMS 문제거나 이렇게 됩니다. 이 고전압 배터리 문제인지 BMS 문제인지 아니면 둘 다 문제인지, 둘 다 문제되는 확률은 거의 적습니다. 일단 고전압 배터리가 아니면은 BMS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K5는 YF 보면은 270V에 1모듈에 1번에서 8번까지가 셀이 1번에서 8번까지가 1모듈, 그 다음에 9번에서 16번까지가 2모듈, 3번에서 17번부터 24번까지가 3모듈, 4모듈은 25번에서 32번까지 8개씩 셀이 하나의 모듈로 이룹니다. 하나의 모듈이고 모듈 하나당 30V, 30V니까 총 9개 모듈, 39, 27, 270V입니다. 볼트고 K5는 YF 이런 차종들은 270V고 셀은 72개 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보면은 이렇게 31번은 3.684, 32번은 3.84 나오면서 여기 33번부터 40번까지 8개의 셀이 한 모듈입니다. 8개 셀이 5번 모듈, 그러니까 한 개의 모듈 8개 셀이 전압이 전혀 안 나와요. 전압이 안 나왔을 경우는 고전압 배터리 자체에서 하나의 모듈이 죽었거나 불량이거나 아니면은 BMS의 단품 문제거나 이렇게 우리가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고전압 배터리는 커넥터가 이렇게 똑같은 커넥터가 1모듈, 2모듈, 모듈별로 이렇게 쭉 셀 값을 책정합니다. 그러면은 즉 모듈 한쪽이 지금 문제가 있으면은 다른 쪽의 모듈을 가지고 커넥터를 가지고 이쪽으로 연결해 보면은 이쪽에 모듈이 나오면은 전압이 나오면은 고전압 배터리는 살아있는 거고, 정상적인 커넥터를 갖다가 교체했을 때 이렇게 꼽아봤을 때 나오느냐, 이렇게 해서 서로 바뀌어 해서 바꿔서 꼽아서 이렇게 swap해서 했을 때 전압이 나오면은 고전압 배터리는 살아있는 겁니다. 그럼 시뮬레이션을 해보려고 그러면은 여기 고전압 배터리, 우리가 이제 BMS에서 종단 저항 125옴이 있고 그 다음에 인버터에 125옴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125옴은 통신을 하기 위해서 있기 때문에 CAN high, CAN low로 연결을 하고, 이 125옴 종단 저항이 있기 때문에 BMS하고 BMS CAN high, CAN low를 연결하고 9번에 상시 전원 12V를 주고 4번, 5번에 접지를 주면은 접지를 연결하고 진단기를 연결하면은 통신이 가능합니다. 통신이 가능하고 그냥 단품으로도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고, 실차에서는 커넥터를 이렇게 좌우로 정상적인 전압이 나오는 커넥터와 이렇게 교체를 해보면은, 바꾸어서 해보면은 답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뮬레이션 할 때는 이렇게 바로 커넥터를 연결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고 9번은 OB2 단자 9번은 플러스, 4번, 5번은 접지, 그 다음에 3번은 CAN high, 11번은 CAN low를 연결하면은 실질적으로 단품으로 통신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BMS가 문제인지 고전압 배터리 문제인지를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셀을 이렇게 위치를 바꿔보면은 커넥터만 연결하면은 연결된 모듈 하나를 가지고 해도 연결된 커넥터에만 전압이 나오고 연결되지 않은 데는 0V가 나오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고전압 배터리가 문제인지 또는 BMS 단품이 문제인지를 이렇게 진단을 하면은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BMS는 보면은 이렇게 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개의 셀이 한 모듈로 되어 있습니다. 모듈로 되어 있기 때문에 BMS는 고전압 배터리의 축소판입니다. 지금 K5 같은 K5나 YF 같은 경우는 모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8개의 9개의 모듈입니다. 9개의 모듈에 한 모듈당 30V, 셀은 8개, 셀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한 모듈은 30V고 9개니까 3, 9, 27, 270V가 됩니다. 그러니까 고전압 배터리가 여기에 똑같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BMS하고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셀이 나갔는지, 고전압 배터리가 문제가 없으면은 BMS에서 그 모듈을 찾아서 checking을 해보면은 바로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MS는 고전압 배터리를 축소판이기 때문에 BMS가 문제가 있는지, 배선이 문제가 있는지, 커넥터에 문제가 있는지, 고전압 배터리에 문제가 있는지는 이렇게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기 차량은 K5 차량은 BMS 자체가 지금 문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대경을 보면은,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약간 색이 바랬거나 이렇게 약간 경화됐거나 열화돼 가지고 약간 변형이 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확대를 해보면은 변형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K5나 YF의 BMS는 고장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참고하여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